안녕하세요. 스페인 마드리드에 살고 있는 마드리드의 여인 첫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구 년 동안 마드리드에 살고 있는데 사실 지난 몇 년 동안 스페인 생활하면서 느끼고 겪은 것들에 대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한국에 계신 분들에게 좀 유튜브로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예전부터 했었는데요. 사실 몇 년 동안 생각만 하고 아직 하지 못하고 있다가 제가 드디어 오늘 첫 영상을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음, 제가 병원에서 경추 디스크 탈출증이라는 진단명을 얻게 되고 수술 판정까지 받게 되고 지금까지 제가 겪고 느낀 것들에 대해서 한국에 계신 많은 저와 같은 분들이나 외국에 계신 저 같은 상황과 똑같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마음을 먹게 됐어요. 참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첫 영상으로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laughs> 좀 안 좋은 일로 영상을 촬영하게 됐지만 그래도 저의 이 영상이 저와 같은 처지와 고통을 겪고 계셨, 계셨던, 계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 첫 영상을 이렇게 보러 와주시고 찾아주신 분들에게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부터 제 썰을 한번 풀어드릴 텐데요. 어, 제가 이 진단명을 받은 거는 올해 삼월 둘째 주 거의 초쯤이에요. 근데 이게 증상이 온 거는 작년 시월부터였던 것 같은데 작년 시월에 제가 가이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가이드 일을 하는데 그냥 이 시내 가이드 투어만 예전에 하다가 한 번은 처음으로 고객을 이제 다른 도시 투어를 한번 받았었어요. 바르셀로나, 뭐 프랑스, 또 어디지? 빌바오, 뭐 여러 도시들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제 차로 이렇게 투어를 해드리는 손님을, 손님이라고 하긴 그렇고 어떻게 부탁을 좀 받아서 지인한테 또 부탁을 받아서 일을 하게 됐는데 그때 제가 일주일 동안 하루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로 운전을 한 것 같아요. 제일 길, 길게 한 게 한 여섯 시간, 제일 짧게 한 게 한 세 시간, 이렇게 거의 일주일 동안은 그런 식으로 계속 운전을 하고 일을 마치고 이제 왔는데 시월 그때가 초였으니까 사, 시월 삼 일, 시월 둘째 주부터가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네 번째 손가락, 다버, 다섯 번째 손가락이 저리고 아픈 거예요. 꼭 잠을 잘못 자고 일어나면 저린 것처럼. 그래서 어, 이거 왜 이러지? 잠을 잘못 잤나? 하고 넘어갔는데 이 증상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괜찮아졌다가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또, 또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드리드에 친구 중에 의사가 있어요. 친구한테 물어봤죠. 나 이거 네 번째 손가락, 다섯 번째 손가락이 꼭 잠을 잘못 잔 것처럼 저리고 아파. 왜 그래? 걔는 물론 신경외과도 아니고 정형외과도 아닌데 같은 의사들은 좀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물어봤죠. 걔는 내과예요, 내과. 그래서 한번 물어봤는데 대뜸 하는 소리가 뭐 이제 주저없이 하는 소리가 꼭 많이 겪어본 것처럼 전문의처럼 너 당장 엠알아이 찍어봐 이러는 거예요. 어, 나 태어나서 한 번도 엠알아이 찍어본 적이 없는데 웬 엠알아이 무섭더라고요. 농담 아니? 왜 그래? 그랬더니 정말 농담 아니고 정말 찍어보래요. 아, 근데 어, 좀 별거 아니게 넘어갔어요, 사실. 왜냐면 이게 자꾸 아팠다 안 아팠다 반복하니까. 그때가 십이월 초였거든요. 넘어갔는데 친구가 전화가 온 거예요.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너 그거 예약했어? 그러는 거야. 안 했다고 그랬더니 너 분명히 말 안 들을 것 같- 같아서 자기가 예약을 했대요. 자기 병원에. 어, 몇 날 며칠 몇 시에 가서 엠알아이를 찍으라는 거예요. 갔죠? 근데 여기는 한국처럼 엠알아이 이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물론 비싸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의료보험에 이렇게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사보험이지만 좀 비싸긴 해요. 근데 모든 비용이 다 무료예요. 뭐 엠알아이가 한국에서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비싸다고 들었는데 저는 그냥 무료로, 예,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서 사보험에. 그런데 어쨌든 뭐 무료고 예약도 해줬고 하니까 그냥 갔죠. 가서 찍고 이-, 또 잊어먹고 있었죠. 안 아프니까. 아팠다 안 아팠다 하니까. 친구한테 일월에 또 연락이 온 거예요. 너 지금 내가 너 거 엠알아이 영상 보고 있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당장 신경외과 예약해줄 테니까 의사하고 얘기를 하래요. 예약을 또 해줬더라고요. 그럼 이제 또 갔죠. 갔는데 웬걸 예약을 하고 갔는데도 한 시간을 넘게 기다린 것 같아요. 그때가 오후 한 일곱 시 정도였는데 우리 아들 밥도 차려줘야 되고 우리 이놈이 항상 엄마들은 애들 밥 생각, 밥 차려줘야 된다는 생각에 뭐 그것도 그렇고 막 아우 너무 지겨운 거예요. 스페인은 예약을 하든 안 하든 한 시간 넘게 두 시간 뭐 보통 기다리는 거. 그래서 아우, 친구한테 문자 남기고 왔어요. 나 오늘은 일 있어서 나 지금 한 시간 넘게 기다렸는데 다음에 올게 하고 왔죠. 친구가 그 수술 중일 때는 메시지를 잘 못 봐요. 수술을 끝나고 한참 후에 그 다음날 아침에 연락이 온 거예요. 너 어제 안 갔어? 그러는 거예요. 나 안 갔다. 그랬더니 너 그거 예약 힘들게 잡은 건데 굉장히 유명한 의사인데 힘들게 잡은 건데 내 친구라고 왜 안 갔니? 그러는 거예요. 그래, 아, 나 사실 지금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다음에 내가 많이 아프면 내가 예약해서 갈게 하고 이제 말았죠. 그러고 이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게 일이 터진 게 삼월 둘째 주 정도예요. 그러고 일월 초에 그러고 지나갔고 이월, 삼월 이게 거의 두 달이죠. 두 달 반, 두 달 후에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여기 가슴 뒤, 가슴이 아니고 여기 가슴 뒤, 목 아래쪽, 중심 아래쪽, 한 가운데를 중심으로 누가 칼을 막 찌르는 것 같아요. 계속 구치호로 쿡쿡쿡 찌르면서 그 통증이 옆에까지 전달되면서 팔까지 다 너무 아픈 거예요. 숨을 쉬, 이제 나중에 이제 이 통증이 앞에까지 오니까 심장까지 너무 아픈 거예요. 숨을 못 쉴 정도로. 응급실로 갔어요. 통증 주사를 맞아야 되겠다. 일단 약을 먹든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 집 근처에 응급실에 갔는데 의사가 어쨌든 뭐, 뭐 증상을 물어보더니 다시 의사가 바뀌어서 오더라고요. 정형외과 아니죠, 신경외과 의사로. 그래서 혹시 엠알아이나 뭐 그런 거, 뭐, 뭐 어디 뭐 병원에 간 뭐 찍은 거라든지 뭐 있으면 달래요. 제가 미리 얘기했었거든요. 엠알아이 찍었었다고 예전에. 그랬더니 제 차에 마침 그게 영상이 자료가 남아 있어서 보여줬죠. 보여줬더니 대뜸 저한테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영상만 보더니. 아우, 이게 뭐야. 뭐 그냥 그러고 일단 너무 아파서 왔습니다. 그러고 한 삼 일 정도 버티다가 삼 일 동안 아예 안 아픈 건 아니에요. 조금씩 좀 살살 아팠어요. 좀 견딜 수 있을 만큼. 그러고 삼 일 후에도 또 다시 또 아파서 또 응급실에 갔어요. 같은 병원에. 그랬더니 그 기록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더니 자기 병원에 신경외과에 예약을 했었네요. 해, 해, 해봤네요. 안 했다고 그랬더니 예약을 당장 하고 일단 오늘 통증 주사를 줄 테니까 맞고 예약해서 오라는 거예요. 예약하러 갔더니 이 주 후에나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친구나, 친구한테 또 연락하자 하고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나 사실 이렇게 아파서 통증 주사 두 번 맞았고 이랬어. 왜 그런 거 같아? 그 병원에서 나한테 수술해야 된대. 그랬더니 친구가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신경외과 가서 꼭 얘기해보라고. 너 지금 그거 문제 생겨서 어? 지금 그런 거라고 몇 달 동안. 그래서 사실, 사실 좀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이 목에 이 디스크 경추 탈출증 때문에 수술을 해야 된다는 그게, 그것도 그 엠알아이 영상 자료는 작년 십이월 거고 몇 달 후에 갑자기 이렇게 아픈 거 가지고 수술해야 된다 그러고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사실 전 사실 여기 <laughs> 이거 스페인 의사들이 사실 좀 믿음을 좀, 믿음을 좀 안 가거든요. 좀 그래서 아, 친구가 의사지만 그래서 그냥 좀 넘어갔는데 친구가 그때 그 신경외과 의사에 다시 예약했을 테니까 다시 예약을 해서 가보래요. 갔죠.
의사도 대뜸 저한테 수술을 하라는 거예요. 그때는 제 아들이랑 갔거든요. 아들이 엄마 수술 안 하면 의사가 이 오른쪽 반쪽을 다 쓰지 못할 정도로 마비가 된대. 급박한 상황이래. 수술해야 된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의사도 수술해야 된다 그러고 이 의사도 유명한 의사라는데 대뜸 보자마자 영상 보자마자 수술해야 된다 그러고 친구도 뭐 내과인 의사도 뭐 대뜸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얼떨결에 수술 예약 날짜까지 다 잡고 왔습니다. 그러고 이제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는데 밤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아, 내가 이 나이에 이 타국에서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이 목 신경 수술을, 그것도 너무 무서운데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난 지금 할 일도 많은데 당장 막 일 열심히 하려고 더 맘먹고 막, 막 다 잡고 있었는데 갑자기 또 웬 날벼락. 뭐 얼떨결에 수술 날짜 잡고 왔는데 그날 밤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때 이제 정신이 좀 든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좀 아파도 참고 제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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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픈 걸 잘 참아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조금 막 무거운 것도 막, 막 남편한테 들어달라고 하고 막 좀 이렇게 약한 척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성격상 좀 그런 성격이 아니어서 남자 같은 성격이라서 그런지 뭐 남자 같은 성격 그걸 떠나서 제가 원래 좀 아픈 걸 잘 견디는 좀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니 주변에선 그래요. 어떻게 몇 달 동안 수- 그렇게 수술할 지경에까지 이르렀는데 의사는 그래 저한테 무슨 사고가 있었냐고, 차 사고 난 적 있냐고, 무슨 사고 난 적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없다고 그랬더니 너 지금 무슨 사고 난 거가 사고 당한 거 같아. 너 지금 이 상태가 꼭 무슨 교통사고 당한 사람처럼 이렇게 완전 상태가 심각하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지금까지 그 십이월에 사진 찍은 건데 지금까지 버텼냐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제가 좀 아픈, 아픈 걸 잘 참나? 내가 아팠던 건 삼월 둘째 주부터였는데 그 전에 살짝 조금 아팠다 안 아팠다. <laughs> 아무튼 아, 어쨌든 그날 좀 정신이 좀 들었어요. 수- 수술 예약 날짜를 잡고 그리고 이제 잠이 안 오는데 그날 폭풍 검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이럴 게 아니야. 이거 스페 말도 안 통하는 이 스페인 의사들 말만 믿을 게 아니야. 한국 의사 선생님들의 말을 들어보자. 그 유튜브를 아주 폭풍 검색을 했어요. 블로그 그리고 뭐 경험하셨던 분들, 의사 선생님들 막 다 한번 봤는데 다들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수술은 최후의 수단이다.
그리고 목 디스크 탈, 경추 탈출증은 자유, 자연 치유되는 경우도 많다. 그리고 집에서 하는 신전 동작, 뭐, 뭐 여러 가지 평소 자세, 뭐 잠자리, 뭐 자세, 뭐 이런 것부터 많이 정보가 많더라고요. 그 대부분의 한국 의사 선생님들의 말씀이 여기 의사 선생님하고 너무 다른 게, 제가 그렇게 이 엠알아이 영상 가지고 다니면서 병원을 많이 다녔잖아요. 한 분도 수술 안 해도 된다라고 말했던 의사가 없어요. 다 수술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유튜버 진단 받은 적이 없는 그 유튜브 선생님들의 말씀 대부분이 다 수술은 최후의 방법이다 이러는 거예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안 그래도 여기 스페인 의사들 말 못 믿겠는데 이거 뭐, 너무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 의사 어디 병원 두 군데다가 문의를 했어요. 내 거 엠알아이 영상을 유에스비로 복사해서 보내줄 건데, 어, 여-, 전화 통화로 진단, 해주, 진료해 주실 수 있냐. 그랬더니 일단 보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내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못 보냈습니다. 왜냐면 그 사이에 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제 친구 하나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마케팅 일을 하는 애예요. 각 회사 뭐 에이티 마드리드 뭐 각 큰 회사들 있잖아요. 큰 뭐 기업들, 뭐 그런 뭐 클럽 뭐 이런 데처럼 뭐 병원도 마찬가지고 그 상대로 이렇게 마케팅을 해주는 일을 하는 애인데, 자기 고객 중에 병원이 있는데 그 병원이 스페인 넘버 원이래요. Número uno. 그래서 마드리드에 하나 있고 팜플로나에 하나 있고 스페인에 전체 두 개가 있는데 마드리드 네 집 근처에 있더라. 한번 가봐라. 근데 그 병원엔 신경외과가 없다. 단 팜플로나에만 신경외과 의사가 있는데 그중 신경외과 의사 중에 굉장히 괜찮은 의사 한 명이 마드리드에 한 달에 한 번씩 온다더라. 한번 가봐라. 그래서 마침 사월 사일, 제가 사월 구일 날 수술 날짜를 예약을 잡아놨는데 사월 사일 날 딱 그 의사가 온다는 거예요. 예약을 잡았죠. 수술하기 전에 마지막 희망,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의사의 얘기를 듣고 싶어서 예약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그 의사가 하, 정말 기적 같은 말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너무나 감사해요. 지금도 너무나 막 갑자기 눈물이 막 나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너무나 마음을 졸였었나 봐요. 그래서 의사가 하는 말이 이것저것 검사를 해보고 역시 제 엠알아이 십이월 거 영상 보고 뭐 제가 먹었던 약, 주사, 다녔던 병원들 이거 다, 다 들고 갔어요. 갔더니 하는 말이 저한테 수술은 최후의 수단으로 생각해보자.
자기 소견으로는 어, 오른손의 힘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그렇게 뭐, 음? 걷기 힘들 정도로 컨트롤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수술을 꼭 해야 되는 상황이 있대요. 음, 대소변을 컨트롤 못한다든지 걸을 때 뭐 힘 빠지는 걸 느끼면서 자기는 잘 걷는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잘 못, 남들이 볼 때는 좀 이상하게 걸을, 이렇게 컨트롤 못하는 거죠. 그런 경우는 굉장히 위급하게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한테 이것저것 다 검사를 해보더니 저는 괜찮대요, 아직까지. 그래서 일단 수, 어, 수술은 최후의 방법으로 보류를 하고 목으로 맞는 주사가 있대요. 너무 무섭더라고요, 그건. 제가 주사를 제일 무서워하는데 응급실에서 진통제 주사 맞을 때마다 맨날 소리지르고 그랬거든요. 창피하게. 제가 세 번 갔던 그 병원, 그 응급실 주사 놓는 사람 저를 기억할 정도로 <laughs> 그랬는데 회사에 목으로 주사를 맞는 게 있대요. 근데 그건 효과가 삼 주 정도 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 잘 스페인어를 잘 이해를 못해서 어쨌든 예약을 하고 왔는데 어, 이십사 일 날 이제 맞습니다. 그거 맞고 제가 한번 또 후기 또 남겨드릴게요. 근데 그 의사가 이제 주사 처방해주고 그래서 수술하지 않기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왔는데 오는 길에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저한테 이렇게 그래도 마지막 기회를 주셔서. 제가 매년 여름마다 한국에 가거든요. 아, 한국 갈 때까지만 좀만 버티다가 수술을 하더라도 한국에서 하자. 아, 제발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기도를 했었는데 어쨌든 이 의사는 수술을 안 하는 방법으로 생각해보자고 얘기를 하는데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병원에 이렇게 오게 된 이유를 아까 말씀드렸나요? 제가 이십사 일 날 주사 예약을 했는데 병원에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엠알아이를 다시 찍어보자고. 그래서 오월 오일 날 엠알아이를 찍어보자고 했는데 제가 그걸 다시 이제 예약을 이제 또 보험회사하고 또 예약, 예약이 돼, 얘기가 돼야 돼서 그것 때문에 병원에 오늘 왔다가, 어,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 이런 부분을 내가 유튜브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었는데 또 나의 이런 경험담을 또 유튜브로 남겨놓으면 나같이 외국에서 이렇게 의사 진료 문제, 뭐 믿음이 잘 안 가는 부분, 게다가 수술까지 해야 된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음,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뭐 한국에서라도 저 같은, 음, 경우에 조금 어, 수술이냐 아니냐 뭐 다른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이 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갑자기 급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항상, 음, 음, 영상을 찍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아, 이 스페인 생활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했었는데 어떻게 첫 영상을 이렇게 제 수-, 수술 <laughs> 경추 목 디스크 탈출증, 응, 그것도 병원에서 이렇게 첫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네요. 어쨌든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어떻게 좀 유익하셨나요? 좀 길고 지루한 것 같기도 하지만 많이 지루하셨죠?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은 좀 즐겁고 유익한 주제로 다시 뵙기를 바라면서 이제 인사드릴게요. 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 때 또 봬요. 안녕. Hasta luego.